안녕하세요. 아내의 림프암을 항암치료 없이 완전 관해시킨 서재건 원장입니다. 앞선 영상에선 림프 건강이 면역치료의 핵심이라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비염, 냉대하, 잦은 설사와 복통, 피부 가려움증과 두드러기, 자궁근종과 같은 일반적인 질병들도 오염된 림프가 누수되어 생긴다는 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암의 경우에도 림프 오염이 매우 중요합니다. CT 혹은 MRI로 암의 존재를 확인하면 그 다음에 하는 일은 림프절 전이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림프절 전이가 없으면 1기, 암이 있는 장기 가까운 곳에 있으면 2기 암이 됩니다. 암이 생긴 장기에서 먼 곳에 림프절 전이가 있으면 3기 혹은 4기 암이 됩니다. 암 표준치료에선 암의 기수에 따라서 핵심 치료법과 치료의 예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1기 암인 경우엔 수술적 치료만으로 끝나고 추적 관찰하지만 2기 암인 경우는 수술 시 주변 림프절을 샅샅이 확인하고 암이 전이된 것들은 모두 제거합니다. 림프절을 제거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방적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가 이어집니다. 림프절 전이가 하나라도 있다면 다른 곳으로도 전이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림프의 건강은 매우 중요합니다. 몸 바깥에서 혈액을 통과해서 몸 안으로 들어온 병원균과 우리 몸 안에서 생겨난 암을 치료하는 것이 림프세포입니다. 그런데 림프세포가 암세포로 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악성 림프종이라고 하며 림프암 혹은 임파선암이라고도 불립니다. 오늘은 혈액암과 림프암 치료에 대한 저의 생각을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면역에 대한 남다른 인사이트를 가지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혈액암이란 혈액, 골수 및 림프절에서 암세포가 유래하는 질병을 통칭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백혈병과 림프종, 다발성 골수종으로 구분합니다. 혈액암은 골수성과 림프구성으로 분류되는데 그 하부에 굉장히 많은 세부 타입이 존재합니다. 이름도 다양해서 전문가만 구분할 수 있을 정도로 복잡합니다. 그림의 아래쪽 림프구성 중간에 림프종이 있죠. 호치킨 림프종과 비호치킨 림프종 두 종이 있습니다. 이 중 비호치킨 림프종을 악성 림프종이라 하고 전체 림프종의 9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악성 림프종 중 B셀 타입 종양이 49%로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 많은 타입은 34%를 차지하고 있는 골수성이고 세 번째는 6.2%를 차지하고 있는 T셀 종양입니다. 아내가 겪었던 림프암은 B셀 타입의 말트 림프종이었고 자가 면역질환도 있었습니다. T셀 타입 림프종은 다른 불편감 없이 39도 이상의 고열이 나는 게 특징인데 반해 B셀 타입은 야간 발열, 야간 발한, 체중 감소, 심한 피로와 무기력증을 동반합니다.
림프종의 발병 원인은 아직 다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가장 빈번한 경우는 여러 바이러스 감염과 쇼그렌, 류마티스, 루푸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을 동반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장기간 면역 억제제를 치료에 사용하는데 그 결과로 면역 결핍이 생기면 림프종이 발병할 수 있습니다. 항암치료, 방사선치료, 장기이식, 조혈모세포 이식 후에도 2차적으로 림프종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시 면역 결핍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우입니다. 아내의 경우는 장시간 과도한 가공식품 섭취가 림프 오염을 일으켰고 만성 스트레스로 부신이 피로해지면서 면역 조절 능력을 잃은 상태로 오랜 시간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뼈, 근육, 관절이 아픈 자가 면역 질환이 생겼고 이후 전자파에 과도하게 노출되면서 림프암이 연이어 온 케이스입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현재 만성 스트레스, 림프오염 증상, 자가면역 질환, 바이러스 감염 중 두 가지 이상 있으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지금이라도 삶을 바꾸시길 당부드립니다. 몸 안에 있는 유전자가 매우 취약해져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특히 생식분말 중심 식사와 충분한 휴식이 있는 삶을 기본 루틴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로 부신 강화제와 기본 영양제 섭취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좀 전에 림프종의 발병 원인이 면역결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림프종의 표준치료가 뭔지 아시나요? 림프종 및 다발성 골수종 같은 혈액암의 주치료는 항암치료, 보조치료는 방사선치료입니다. 모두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치료들입니다. 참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혈액암들은 표준치료에 비교적 잘 반응합니다. 하지만 재발이 잦은 것이 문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혈액은 어디서 만들어지나요? 백혈구와 적혈구는 뼈의 골수에서 만들어지고 림프구는 비장과 림프절에서 만들어집니다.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하면 어떤 게 영향을 크게 받게 되나요? 세포 분열을 많이 하는 세포들입니다. 골수는 피를 만들기 위해서 세포 분열을 자주 합니다. 혈액세포와 림프세포들은 정맥으로 투여되는 항암치료에 가장 먼저 노출됩니다. 항암치료제는 암세포를 공격하기 위해 투여하지만 세포 분열을 많이 하는 골수의 세포와 혈액 내의 백혈구 그리고 림프절에 존재하는 면역세포가 집중적으로 공격을 받게 됩니다. 암줄기세포는 항암제 공격을 피할 줄 압니다. 그런데 골수와 백혈구, 적혈구, 림프세포는 피할 줄 모릅니다. 암줄기세포는 항암제에 대한 내성이 있는 암세포를 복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 골수세포와 백혈구, 적혈구, 림프세포는 내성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럼 항암치료를 반복할수록 누가 피해를 많이 받게 될까요? 암세포가 아니라 정상세포가 많이 받게 됩니다. 병원에서는 항암제에 대한 내성을 줄이고 암세포를 축소하는 효과를 배가시키기 위해서 여러 항암제를 함께 사용하는 병합항암화학요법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병합화학항암요법의 첫째 부작용은 골수 억제입니다. 한 가지가 아닌 여러 종류의 독성 항암제가 골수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항암제는 혈액 내에 있는 혈액세포도 죽이고 혈액을 만드는 골수세포까지 말려 죽입니다. 그 결과로 백혈구 숫자가 감소합니다. 정상 피세포들은 죽고 골수도 피를 만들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빈혈이 생깁니다. 결국엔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혈액 내 백혈구 숫자가 1000 이하로 떨어지면 감염 위험성 때문에 항암 치료가 중단되기도 합니다. 항암 치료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백혈구와 림프구가 줄어들고 무력해진 상황에선 암줄기세포가 항암제 내성을 가진 더 공격적인 암세포를 복제해내고 나면 재발과 전이를 막을 수 없습니다. 백혈병, 림프종, 다발성 골수종에 대한 항암치료 후 암 재발이 잦은 이유를 이제 이해하시겠죠? 두 번째 부작용은 혈액을 통해 유입된 항암제 중 상당 부분이 림프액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이 때문에 비장과 림프절에 있는 면역세포들도 죽게 됩니다. 비장과 림프절은 B세포, T세포 같은 면역세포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항암 독성에 의해서 면역세포들이 죽고 나면 항암 치료가 끝난 시점에 암줄기세포들이 이곳을 점령하는 건 한결 쉬워집니다. 항암 치료 후 림프종이 자주 재발하는 이유도 이해되시겠죠? 세 번째 부작용은 입안부터 항문까지 이어지는 장의 점막세포들이 항암제 독성 때문에 헐어서 떨어져 나갑니다. 속이 메스껍고 구토가 나며 식욕이 저하됩니다. 암 환자들이 살이 빠지는 걸 매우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내장기관의 점막이 다 타버리면 소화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간과 췌장, 담낭 등 각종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기관들이 항암제 독성에 의해서 손상을 받으면 더더욱 소화, 해독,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좀처럼 살이 찌기 어려운 몸이 됩니다. 건강한 살이 찌진 않고 대신 림프 부종과 누수로 인해서 붓는 몸이 됩니다. 항암 치료를 반복할수록 소화, 흡수, 해독하는 장기들의 손상은 불가피해집니다. 항암 독성으로 간 수치가 올라가면 항암이 중단되고 항암 치료 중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이 생기기도 합니다. 네 번째 부작용은 탈모와 피부가 검게 변하는 착색과 건조 반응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 부작용은 말초신경병증, 블레오마이신에 의한 폐독성, 시스플라틴에 의한 신장 독성 등 장기 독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작용은 환자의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려서 환자로 하여금 항암치료의 지속을 주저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병원에선 늘 혈액암 환자들에게 항암치료를 권유합니다. 항암제 내성이 생기면 다른 항암제로 바꿔서 치료하자고 합니다. 모두 내성이 생겨서 더 이상 사용할 항암치료제가 없거나 골수가 다 말라 너무 위험해지면 어떻게 할까요? 이젠 조혈모세포 이식 치료를 하자고 합니다. 자가조혈모세포 혹은 동종조혈모세포 이식도 쉬운 것은 아닙니다. 안전하지도 않습니다. 효과를 장담할 수도 없습니다. 재발을 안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처럼 혈액암 환자분들이 근본 질문 없이 병원이 제시하는 치료 방법을 성실하게 따라가는 상황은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근본 질문은 무엇일까요? 나에게 왜 암이 생겼을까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암을 극복할 수 있고 장기 생존할 수 있습니다. 삶의 질 개선도 물론이고요. 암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는 근본 질문이 아닙니다. 해결 방법을 찾는 질문에 집착했기 때문에 지금의 치료법이 만들어지고 표준치료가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암 사이즈를 줄일 수 있을까 하는 질문에 대한 해답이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입니다. 암은 왜 생기는 걸까라는 근본 질문을 했다면 암을 예방하는 식사와 거주 환경 그리고 일터의 환경이 모두 바뀌었을 것입니다. 지금처럼 병원에 암 환자들이 차고 넘치는 일도 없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현 상황을 곰곰이 살펴보세요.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는 암세포 숫자와 사이즈를 줄일 수 있지만 암 줄기세포와 암 유전자를 줄이지 못합니다. 암 유전자와 암 줄기세포가 살아있는 한 암의 성장과 재발 그리고 전이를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항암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거듭할수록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건강한 세포가 함께 죽어나갑니다. 백혈구, 적혈구, 면역세포가 줄어들고 백혈구를 만드는 골수가 마르고 면역세포를 만드는 비장과 림프절이 망가집니다. 점점 건강한 혈액세포와 면역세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적어집니다. 어찌 보면 재발이 잦은 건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암 치료를 하지 않는 경우 수개월 내에 사망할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는 유형과 급성 백혈병과 유사한 경과를 보이는 경우, 이 경우는 항암 치료가 불가피합니다. 항암 치료가 불가피하다면 항암 독성을 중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골수와 림프절 등 면역체계를 보존할 방법을 함께 병행해야 합니다. 내장의 점막세포를 보존하고 간과 신장 그리고 폐 같은 해독기관들을 독성으로부터 보존할 방법을 찾아서 병행해야 합니다. 아무런 대비 없이 그저 아무거나 잘 먹으면서 항암치료를 잘 받는다는 것은 스스로 지옥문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혈액 건강과 림프의 건강이 면역의 핵심입니다. 면역 관련 유전자가 고장난 병이 암입니다. 그러니 면역력 수호에 추후의 빈틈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혈액과 림프의 건강을 무시하고 오히려 면역 시스템을 망치는 치료만 받고 계신 암 환우를 진료실에서 만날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의사는 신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이 점점 더 많은 것을 알아가고 있지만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암 환자는 현대의학과 의사의 한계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병원과 의사에게 모든 것을 의지해선 안 됩니다. 본인의 건강과 생명은 본인이 지켜야 합니다. 계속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자신을 도와줄 다른 방면의 전문가도 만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이 혈액암으로 투병 중인 많은 분들에게 도전이 되겠지만 희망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